어? 내가 만만해 보여?
지저분한 골목이군.
너 뒤진다. 그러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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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자.
생각하지.
저랑 싸우지 말고. 야동이나 먹자.
조용히 있기 좋아 보이는데?
아직 음식도 없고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어쩔 수
너 밑에 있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을 뿐이야.
나이스 마이.
제법 멋지잖아.
응?
감자.
대충 맞는 것 같아.
삶아서 볶은 샐러드가 좋네. 얕보지 마. 사진으로나 봤던 곳인데. 덤벼라. 이렇게.
없나?
내 녀석을 얕보지 마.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되겠는걸? 좋아.
불, 불이 없네. 맞네. 위에 사람 있다.
잠수해 있다가 공격하는 건 좀 바보 같아 보이려나? 좋아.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야.
나 담글라고. 올라가야지. 올라가는 게 맞아. 인생락 뺏기기 싫으면.
사진으로나 봤던 곳인데.
내가 생각하기엔. 그리고 나 저쪽에 가서 캠에 그거 던지고 올게. 비행기 던지고 올게. 가라 비행기. 내 거야 이 새끼 어디. 띠야 있다 띠야. 띠띠띠.
긴시구이.
따줘 따줘 바로 따줘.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그냥.
어서 가보자.
야, 다 오는데? 야 에이비씨 당한다 이거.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조용히 있기 좋아 보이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좋아.
아 이거는 씨 어쩔 수 없다 이거. 쟤 살았지. 살았으면 됐다. 생나 들고 있는 애 살았으면 됐다.
비사 스킬을 써서 상황을 타개해보자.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어?
それでも気を緩めないでね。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気を緩めないでね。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어차피 상태는 포스코어라.
うん。나도 숨을 돌려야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피아노선의 뚜껑.
나도 원하지 않았어.
야, 뚜껑, 뚜껑이 안 나와. 뚜껑 멸종 있냐? 이따 같이 나와야 돼.
저쪽을 좀 살펴봐.
드디어 나왔네, 씨.
낡은 물건 투성이던데. 헤엄 줄 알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
政府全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오픈 워터 경기라면 몇 번 해봤지만 남의 물건은 아니겠지.
어? 뭐야? 음, 이렇게 지나가는데?
단장말 들어야지.
왜 피아노선?
거기 너 우리 단원 할래?
남의 물건은 아니겠지.
딴 따다다단 딴 딴 딴 딴.
음, 이거 맞춰 생각.
단원 말고
종교도 좋을 때가 있어.
나 돈 사백 원 있어서
마음이 놓이고.
흔들림 없이.
돈 쓰긴 해야 돼.
알았어. 데시벨 좀 낮추면 될 거 아니야. 아, 잠깐 잠깐. 한 맞출 시간은 줘야지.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템 따여 있다?
군악대라고 꼭 잖아.
아무거나 열어봐도 되는 거야?
걔 원래 저런 캐릭터냐?
딴 따다다단 딴 딴 딴.
존나 시끄럽다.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나 템 만든다.
거기 너 우리 단원 할래?
만들었고.
여기 있어. 안 들키지 마.
뭐야 이거 보조 먹는 거.
근데 띠용띠용거리는 게 존나 귀여워.
못 피할걸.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이거 안 맞아? 그 누가 맞아?
좋을 때가 있어. 마음이 놓이고. 뭐?
스바맨? 쫄치구나 저거.
별로 무서운 건 아니야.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얕보지 마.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いい流れになったわ。悪くないわ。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했지.
나이스.
禁止区域が決まったの。よかった。いい流れになったわ。よかった。
뭘 많아, 먹을 게.
いい流れになったわ。もう奇跡のようなことは起きないよ。
막아주지.
그, 뭐 있는데?
내 건 내가 챙겨야지.
아, 그래 좀 줄게. 아래에 음식도 있네. 아, 근데 그래 못 쓰는구나. 나 미슬 때문에. 얘도 다 찍어야겠네.
보수는 챙겼어.
그나마 숨이 트이는 곳이
어? 미슬인가? 어, 미슬 개꿀. 아, 차는 이거 만들어. 미슬 있으면 무기 나오기 때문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그걸 이미 드시면 뭐 딜러는 골드라는 나 크레딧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지금. 골 때리네. 잠깐만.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아니 아니야, 미슬 내가 뽑을 수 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아, 위에 왔네. 나 무기 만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나름대로 익숙한 곳인데.
견제만 안 해줘.
여기 있어. 안 들킬 줄 알았어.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야. 페널티를 얕보지 마.
흔들림 없이.
나도 너와 같은 처지겠지. 얕보지 마.
쫓아가지 말자. 다음 이제 야, 뒤에 뭐 온다. 자, 뒤에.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기절?
セーフゾーンが減っている。
조심조심 사람 있어.
한번 쉽지 않아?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했지. 나도 너와 같은 처지겠지. 덤벼라!
응? 뭐지? 처음이야?
니들 들어오면 뒤져요, 나한테.
얕보지 마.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만만하니?
헤엄은 줄 알아? 별로 무서운 건 아니야.
만만하니? 너, 너희들 나한테 맞으면 줄줄 새, 피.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지금. 또 들어올래? 또 들어, 또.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걱정 마. 아군의 크레딧이 충분하다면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응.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어이. 얕보지 마.
라고.
좋아. 얼마든지.
왜? 정신이 들어? 이- 어, 원래 카티야 이렇게 세.
流れになって残った내 건 내가 챙겨야지. まだ安心する時じゃないわ。
새끼들이, 씨.
伸縮仲間を大事にして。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총알값은 가져갈게.
잘 쓰도록 하지.
어? 사람이 있는데?
헤엄은 줄 알아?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니. 나름대로 익숙한 곳인데.
어?
어이.
있는데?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니, 아, 이거는 고두가에, 씨발. 저기 알파가 남아있네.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까지.
진짜로. 놀라운 곳이야, 정말.
헤엄은 줄 알아? 얼마든지 헤엄쳐주지. 헤엄은 줄 알아?
아, 색장이 무기가, 색장이 문제가 아니고, 씨발, 템이 없는 게 존나 문제네.
좋아.
큰일 났네. 지금, 코어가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생나든 뭐든 좀 있어야 되는데. 이 새끼가 미슬만 안 쳐넣었으면, 씨발.
그나마 숲이 있는 곳이군.
착하게 살았어요, 곰님. 맛있는 거 좀 주세요.
나를 원하는
그런 거 없다.
야, 이걸 주네, 씨발. 신발, 신발.
그거 이게 덮여놨어.
특수 재료를 찾았어.
덮여놨으니까 다 지어서 먹으면 돼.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더 이상 떨어지지 더 붙어봐.
아까 덮여놨으니까 이제 다시 먹 그대로 지어서 먹으면 돼.
근데 우리 일로 내려갈 필요가 있나? 아, 위클 때려. 잡고 있나?
이거 날
잡고 있네.
잘 가.
금메달 리스크를 얕보지 마.
生き残ったのか。
위험이란 건
そろそろ現れる頃ね。
터미.
危機を乗り越えたね。
어, 소리, 소리.
大丈夫だと油断した瞬間に全てが崩れるかもしれない。危機を乗り越えたね。こういう構図 なら戦略が必 要ね。
빨빨빨빨빨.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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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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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놀랐을 거야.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자, 내게 덤빌 녀석은 누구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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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총을 목숨 가져가.
특수 재료를 찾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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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혈, 잠깐만, 혈세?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혈세? 혈세 무기 뭐? 야, 샤드 좀 사줘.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건가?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실용 샤드.
일단은 놀랐을 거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제부터 경기 시작이야.
B 우클릭? 컨트롤 우클릭? 알트 우클릭? 시프트 우클릭?
태양은 죽지 않아?
안 되는데? 아, 나 그게 없어. 나 그게 없어. 그게 없어. 크레딧이. 잠깐만. 아, 잠깐만. 얘, 얘 찍으면 될걸?
禁止区域が決まったの。
있어.
그래, 그래. 좀 만들고 와서 만들고.
태양은 죽지 않아?
바로, 바로 만들어지네?
해주지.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어. 를 얕보지 마.
제 운석, 운석이 아니고 생란이. 생란 하나만 있으면 끝인데, 뭐, 상관없. 그래.
학생이
한 팀 남았네? 세 팀 남았네? 맞아. 어, 레온 거의 구백까지, 구백 대까지 올라갔다. 풀템 되니까.
얕보지 않아. 한 정신은 버려라. 금메달 리스크를 얕보지 마.
사람 앞에, 여기.
슈, 안녕.
덤벼라.
어, 문어. 어? 씨발, 좆될 뻔했네. 개잘 빠졌다, 방금.
손에게 할 수 있어.
이거 나 쓰고 시작한다.
까마득해.
응?
禁止行為。
깨고 싶어.
아, 이런 이런 씨.
뭐야, 수호 혼자 남았어요? 어, 수학 개세네.
응? 엥? 아, 이거 루비 절로 안 돌아오는데 큰일 났네. 어디 어디 어디? 일단 안전 일단 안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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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지대.
焦りは間違いのレベル。
안전한 지역이 한정적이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루비야, 어서 와. 루비짱 사시부리.
それ でも気を緩めないで。
잠시 휴식을 취해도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다시 싸워야 해.
새끼 이 새끼까지 다 먹어야 돼. 다, 다 먹어야 돼, 다 먹어. 와, 이걸 야, 걔도 살아왔네 어떻게. <laughs> 씨발 어떻게 살아왔냐 얘.
배고파.
어떻게 살아왔노? 크레딧 조금이라도 더 벌어서 그 캠 사야 돼, 캠. 버려 이제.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니.
어차피 못 찍는다.
제법 멋지잖아.
警戒を緩めない。
보지 마.
개꿀 개꿀. 여기 들어와 있으면 돼. 쟤들끼리 싸우라고 하고.
나도
気を見せる。
네가 이길 줄 알았어.
뭔데? 그래서 죽었노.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아, 수아 팀 살아있네. 이거 진짜 이거 습격해야 돼. 레, 르, 르노아를 노, 르노아 녹인 다음에 이 내가 혼자 딜하려니까 수아가 너무 응.
학생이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수어가 너무 개빡세게 걸어가지고 와, 이걸 생나라 만들어준다고? 좋았어. 라스트. 아, 됐다. 꿀템. 아, 근데 이게 없어서 딜이 낮은 거구나. 지금
슝.
어이, 바빠 보이네.
템은 있거든.
もうチャンスは多くない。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나이스, 세 발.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여기서 도망치는 게 좋겠어.
어, 한 발 더 가야 돼. 나이스, 이겼다, 이거 르노아 녹여서. 로비로.
よかった。 いい流れになったわ。
르노아 바로 녹였지, 내가.
危機を乗り。